안녕하세요. 일 인 주거 공간을 소개하는 빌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동소문동에 위치한 루나스페이스 한성대역점입니다. 내부 인테리어도 세련되고 주변 인프라도 좋은 곳인데요. 씨씨티비로 이십사 시간 관리하고 있어서 안전하고 복도도 넓고 방마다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어서 더 안전하답니다. 편하게 쉬면서 영상 감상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프린터도 설치되어 있어서 편리합니다. 주방도 쾌적하며 요리에 필요한 제품들이 잘 갖춰져 있네요. 화장실도 청결하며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도 여유롭게 잘 갖춰져 있네요. 탁 트인 옥상도 있어서 바람 쐬러 나오기 정말 좋습니다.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고 옵션도 잘 갖춰진 넓은 방이네요. 침대도 넓고 푹신해 보입니다. 화장실도 호텔 부럽지 않게 세련됐네요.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의 넓은 방도 있네요. 수납 공간도 다양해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타입의 룸이 있으니 직접 와서 보시면 더 마음에 든답니다. 지금까지 동소문동에 위치한 루나스페이스 한성대역점 소개였습니다.